신규 신화 초나, 원거리의 물리피해 정령, 그리고 이제 보안관 재료죠. 모든 식물이 그녀를 숭배합니다. 자신을 숭배하는 나무를 소환하여 적과 싸우게 합니다. 요렇게 생겼고요. 전용 보물 요렇게 생겼고요. 스킬 좀 보자. 나무가 공격 시 십이 퍼센트 확률로 범위 내 적에게 공격력의 육천오백 퍼센트 물리 피해를 줍니다. 물리 딜러네요. 원거리인 것 같죠? 재료는 일단은 보안관 나무, 악병의 야만인, 재료는 쏘쏘. 보안관 재료라서 딜이 잘 나오면은 이제 보안관 나왔을 때 얘로다가 라클하면 돼가지고 굉장히 지금 기대가 많이 되고요. 그리고 지금 꼬라지 보면 라클일 것 같기는 해. 범위 내 적이 육천오백 퍼센트, 십 퍼센트 확률로 가시 씨앗을 설치해서 십 초 뒤 범위 내 적에게 공격력 육천 퍼센트 물리 피해. 뭐지? 십 초 뒤? 라클인가 보다. 이십오 회마다 식물 줄기를 소환해서 칠천 퍼센트의 물리 피해, 삼십 초 동안에 나무를 소환해 일 초마다 범위 내 적에게 공격력의 이천오백 퍼센트 물리 피해. 야, 이거 딜 생각보다 좋아 보이는데? 삼십 초면은 칠만 오천 퍼센트? 추 상위 호환? 근데 이게 쿨 타임이라 무제한 지속이 될지 아닐지도 모르는 거잖아요. 쿨 타임이 육십 초일 수도 있는 거라서. 자, 십오 레벨까지 찍었고요. 십오 레벨까지 찍었을 때 공격력 사만 천. 전용 보물도 뽑아야겠죠? 아, 제발 제발. 아야, 한 칠 초만 쳐다보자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원래 착시 같은 거에서도 계속 빤히 쳐다보다가 갑자기 딱 하면은 와! 나오는 그런 거 있잖아! 아! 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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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. 되었고요. 자, 십 레벨 기준으로다가 이제 쿨 타임 사십오 퍼센트 감소, 스킬 사용 확률 사 퍼센트 증가입니다. 개꿀이죠? 하드로 가볼게요. 왜 하드로 가야 되죠? 근데 우리가? 지옥으로 갈게요. 쿨 타임이라 양법사나 뭐 이런 거는 필요 없고 물리 딜러라 이제 그 반각 해줘야 되고요. 아, 어떻게 해야지 얘의 성능을 잘 볼 수 있지? supporting을 너무 많이 해주면은 그냥 서포트발로다가 깨지는 거라서 그냥 너 반각만 해. 야, 초나 나왔습니다. 자, 초나 일단 예쁘고요. 스턴이나 아니면 이제 뭐 모노폴리 같은 거나 뽑고 적당히 공업만 살짝 쳐보겠습니다. 여기 지금 이거 나오니까 여기 나무가 나와가지고 얘가 <laughs> 소환사인가? 약간 소환사 느낌? 가시 씨앗은 어딨어? 아, 이게 가시 씨앗? 야, 근데 나무가 너무 어리버리 까는데? 일을 못하고? 인공지능 왜 이래? 아니, 가서 폭딜을 넣어도 모자랄 판국에. 그러고 보니까 나무가 한 마리가 아니라 지금 두 마리잖아? 스킬을 쓰면 나무가 하나 더 나오는 거야? 일단 확실히 뭐 라클이 되기는 해요. 라클용 신화가 맞기는 해. 야, 근데 나무 이렇게 이상한 데 가버리면 좀 그렇긴 하다. 야, 딜 안 나온다. <laughs> 나무, 야, 나무 인공지능 좀 어떻게 좀 해봐. 좀 멍청한데? 뭐 하냐고. <laughs> 똑바로 일 안 하냐고. 야, 이 상태로는 뭐 안 깨져? 반각만 좀 해봐. 그냥 공원만 살짝 치면서 깨보게. 안 되나? 약간 얼타는 것만 빼면은 딜링 자체는 나쁘지 않거든요. 본체 딜은 좀 약한 편인 것 같은데 얘가 센 거고 얘 본체 스킬은 딜 얼마 안 나오는 느낌? 이 정도면 되나? 기다려봐. 몇이죠 지금 강화가? 이십 강까지만 딱 찍어놓고 잠수 탈라 그랬는데 십칠, 십팔, 십구.
헐, 어우씨. 로켓츄도 한 마리로는 원래 지옥 칠십나 딜 약간 애매하지 않나? 로켓츄도 이렇게 그냥 아무 supporting 없이 반각만 해두면은 딜 그렇게 잘 나오진 않는데, 이거 이러면은 강화 조금 더 해놔야 되나? 팔십나에서 죽으면 좀 그런데. 딜 약간 딸리는데. 마지막 보스 때 잡몹을 너무 오랫동안 잡아가지고 딜이 약간 딸린 거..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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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딸린 줄 알았는데 잡았다. 약간 간당간당하게 계속 잘 잡네. 아, 로켓츄보다는 약한데 그래도 이제 보안관이 나왔을 때 뽑아가지고 라인 클리어 용도로다가 사용하기에는 좋은 정도? 자, 초나 만렙 기준 전용보물 십 레벨 기준으로다가 일 티어급이요. 딜링이 로켓츄에 비빌 정도로다가 굉장히 강력하고, 또 이제 초나나 로켓츄나 둘 다 물딜이기 때문에 둘이 같이 뽑아가지고 방어력 감소 뽑아서 하면은 되니까. 아, 근데 여기 사 점 칠이었는데 저는 약간 오 점으로 올릴래요. 왜냐면은 얘가 이제 로켓츄랑은 다르게 확정으로 나오던데 딜링이 거의 로켓츄에 비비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해요. 게다가 라클도 되고 보스딜도 괜찮고 오 점이 없네 진짜로. 이렇게 좋은 게 확정으로 나와버린다? 게다가 원거리 딜러다? 게다가 재료가 보안관이다? 와, 보면 볼수록 장점이 차고 넘치잖아. 아, 그냥 재료가 일단 보안관이라는 것부터 점수를 깎으면 안 돼요. 워머신 일 티어 로켓츄, 폭풍거인 일 티어 우치, 보안관 일 티어 초나 이런 느낌이라서, 게다가 예쁘잖아.